시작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두 번째 규정 아사나 우띠따 파르스바코나 아사나 측각두 자세입니다. 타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세 번째 규정 아사나 브릭시 아사나 나무 자세입니다. 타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네 번째 규정 아사나 비라바드라 아사나 일 번 전사 자세 일 번입니다. 타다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 규정 아사나 우스트라 아사나 낙타 자세입니다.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 규정 아사나 다누라 아사나 활 자세입니다. 마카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일곱 번째 규정 아사나 살람바 사르반가 아사나 어깨서기 자세입니다. 사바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여덟 번째 규정 아사나 우르두바 다누라 아사나 위로 향한 활 자세 또는 아치 자세입니다. 사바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아홉 번째 규정 아사나 파치모타나 등을 강하게 뻗는 전굴 자세입니다. 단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홉 번째 규정 아사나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등을 강하게 뻗는 전굴 자세입니다. 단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순서가 그 규정 아사나 순서하고 저희 시나리오하고 이렇게 순서가 조금 바뀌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가 물구나무 서기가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아홉 번째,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아사나, 살람바 시르샤 아사나 물구나무 서기 자세입니다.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열 번째 규정 아사나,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등을 강하게 뻗는 정굴 자세입니다. 단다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선수들 규정 아사나는 모두 끝났고요. 본인이 준비한 자율 아사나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선수들 두 번째 자율 아사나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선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객석을 향해 인사해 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